혹시 쩨비 아세요? 네. 그놈 엄청 노잼이에요. 초심을 잃었어요. 그렇군요. 제가 해도 걔보단 잘할 것 같아요. 무슨 말도 안 되는 아주 벌레같이 생겨서는 말이야.
진짜예요. 쩨비 너무 재미가 없어요.
이 새끼 뚝배기 깨버릴까?
혹시 쩨비 팬이세요?
뭐, 네. 재미도 있고.
아, 잠깐만, 쩨비가 재밌다고요?
이 새끼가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.
푸, 진짜 정말 재미있으신 분이군요. 쩨비보다 더 재밌어요. 그래 새끼야, 나 재미없다.
흠, 기분 좋게 외출이나 해볼까? 근데 누가 여기다 쩨비를 버려놨네? 근데 이 노잼은 타는 쓰레기일까 일반 쓰레기일까? 근데 이 노잼 쓰레기가 왜 내 손에 있지? 갓댐! 이게 바로 이 노잼 쩨비의 저주인가? 받아 자기야, 이거 우리 쩨비가 주는 선물이야.
우와, 이걸 우리 쩨비 찍어?
어때, 이쁘지?
아주 마음에 들어. 한번 써보겠어. 어때 자기야, 나 이뻐?
쩨비 이 새끼 구독을 끊어버려야겠어.
어이 어이, 쩨비 대본 나왔으니까 카피 뜨고 있어.
쓰레기죠?
이번 대본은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할 만큼 웃기다고.
에이.
근데 그 대본이 다 갈려버렸네.
어, 어차피 노잼인데 그냥 이번 기회에 때려치세요.